안녕하세요, 선례입니다. 오늘은 BIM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두 가지를 중점을 둬서 이야기를 해볼 예정이에요. 첫 번째는 BIM이 뭔지, 소프트웨어에서 BIM이 어떻게 구현되는지, 투디 도면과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알아볼 예정이고요. 두 번째는 그래서 그 BIM 어떻게 배워야 되는 거야? 이 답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이 이야기를 해주실 전문가분을 세 분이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우빌드에서 근무하는 이승기입니다. 반갑습니다.
BIM 전문 컨설턴트이자 강사 이정희라고 합니다.
건설기술교육원 건축 BIM 강사 이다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건축 도면을 하면은 보통 종이에 투디로 그리잖아요. 근데 요새는 쓰리디로 건물 형상까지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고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구십 년대 초까지는 설계를 제도판에서 했어요. 지금 현장에서 이렇게 프린트된 도면을 받아보는데 옛날에는 청사진에다 설계 도면을 그렸거든요. 그래서 기둥 하나 수정하면은 모든 설계 도면의 기둥들을 다 직접 긁어내고 설계 도면을 수정했어요.
음,
근데 구십 년대 피씨가 도입이 되고 캐드가 시작되면서부터 이제 이게 한 단계 발전이 되기 시작했는데 아이엠에프가 딱 터지면서 효율화 극대화를 추구를 하다 보니까 캐드로 확 넘어갔습니다.
아유. 아,
이제는 피씨로 작업하고 수정해서 출력만 하면 되기 때문에 훨씬 일이 편해지고 인력들도 훨씬 더 적게 들어갈 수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이천십 년대부터 이제 BIM이 시작됐어요.
어.
비아이엠은 기둥 하나를 옮기면 나머지 도면들이 다 같이 수정돼요.
바, 바로 바로 바뀌는 거예요?
바로바로 바뀌어요.
오.
그래서 지금 종이에서 캐드, 비아이엠으로 총 세 번의 혁신들이 지금까지 일어났습니다.
그럼 BIM 지금 얘기해 주셨는데 직접 시연한 걸 볼 수 있을까요?
네, 간단하게 BIM은 두 가지 형태로 나눌 수 있는데요. 모델을 하는 것과 활용하는 것. 그럼 일단은 모델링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물 그리듯이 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기초 먼저 모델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초 위에 기둥을 모델링 하게 됩니다.
오.
기둥을 모델링 하고 나면 그 위에 보가 얹어지게 되는데요. 어, 캐드도 마찬가지지만 레빗 같은 경우도 복사하는 기능들이 있다 보니까 한 층을 만들고 다른 층에 복사해서 바로바로 올라갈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골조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외벽을 된 모델링을 할 건데, 어, 뭐 그리는 도구들은 캐드랑 비슷하긴 하지만 간단하게 이제 외벽을 모델링을 하고, 외벽 부분들을 이제, 어, 디자인상 돌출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은 앞으로 튀어나오게 한다든가 또는 결합금지 결합을 하는 형태로 해서 벽체를 좀 정리를 하고요.
음.
그 중에 이제 커튼월이 생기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벽을 구분해서 커튼월로 바꿉니다. 아, 바꾸는데 BIM이 좋은 게 객체 기반 설계라서 객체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네네.
하나하나, 네네.
그럼 벽을 커튼월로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있죠.
음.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구분한 벽을 기준으로 해서, 어, 벽을 선택하고 커튼월로 교체를 하면 바로 바뀌게 됩니다.
바뀌네요. 네네네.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한 층만 모델링 했는데 또 반복되는 부분들이 있다면 아까 기둥 복사하듯이 층간 복사를 하게 됩니다.
아, 그럼 그대로 또 올라가는 거군요.
네, 필요한 부분들을 복사를 하고 그 외에 좀 달라지는 부분들은 지우거나 일부 수정을 해서 형태를 만들어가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음.
근데 보시면은 커튼월은 제가 복사를 안 했거든요. 커튼월은 하나의 면에 다 한 번에 작업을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면을 나중에 한 번에 고치는 작업으로 가져가게 됩니다. 이것도 이제 모델 작성 기준에 들어있는 내용이라서 이 기준에 맞춰서 작업을 해야지만이 다른 협업하는 부분에서 또 생기는 부분들이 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모델링 할 때 또 다른 방법이 속성 정보를 바꿔서 모델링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커튼월 높이를 속성 정보에서 조정함으로 해서 높이가 바뀌는 내용들이 있고요. 어, 필요 없는 부분들은 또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층에 필요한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벽체를 이제 모델링 하는데, 어, 또 다른 것들은 치수에 의해서 벽체 위치를 조정하는 기능들이 있거든요. 이게 또 다른 parametric 기능의 하나인 거죠. 연동돼서 움직이는 그런 부분을 했고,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벽체를 또 커튼으로 바꿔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설계 도면이 바로바로 그냥 BIM 객체로 만들어지는 거네요.
네, 그쵸.
CAD 모델링 객체로.
그래서 객체마다 같은 카테고리들은 선택을 해서 다른 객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보통은 음, 이야기할 때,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그린다, 확인한다, 수정한다. CAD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그리는 데 초점을 둔다고 한다면 BIM은 일단 그리고 확인하고 수정한다 라는 방식으로 하면 가장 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아. 일단 크게 만들어 놓고 이제 디테일하게 만들어 나가는 거.
네네네. 그런 것도 있고, 필요한 객체가 있으면 수정하고 바꿀 수가 있다.
수정하고. 네, 네.
지금도 벽체 높이 같은 것들을 다 또 조정하게 되고 있고요. 이제 바닥을 그릴 건데 한 번에 뭐 박스를 그릴 땐 박스, 선을 그릴 땐 선으로 그리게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얘도 또 이제 반복되는 부분들은 층간 복사라는 기능을 가지고 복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한 번에 바닥이 그려진 게 보이고요. 다른 층에 잘못된 바닥 같은 경우는 수정 기능 가지고 수정을 하시게 됩니다.
이거는
네, 여기 이제 제가 두 화면을 띄워놓은 이유가 작업은 투디에서 하지만 쓰리디에서 확인을 바로바로 하면서 작업할 수 있게 준비를 해 놓은 거고요.
음.
이제 주요 골재들은 다 그렸고, 이제 내벽이나 계단 부분을 그릴 건데, 계단도 그리는 방식은 엄청 간단합니다. 그냥 단수라든가 단높이, 그 다음에 몇 단을 그릴 건지에 대한 것만 클릭, 클릭하시면 계단이 한 번에 그려지기도 하고요. 계단이 규칙만 정확하다면 또는 층고만 같다면 한 번에 또 그리는 기능들이 있거든요. 단면도 그냥 그리기만 하면 계단을 클릭하고 나서 층을 선택하면 반복적으로 한 번에 싹 그려지는 기능도 있습니다. 규칙이 일치할 때만 가능해요. 또 저것도 계단이 지나간 자리에 오픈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벽체를 그릴 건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그린다, 확인한다, 수정한다에 대한 기능이 여기 나타나는데, 일단 벽을 필요한 벽체 개수만큼 그립니다. 대충 그리고 있거든요. 대충 그리고 나서 일단은 저기에서 벽체가 연장되는 부분까지 수정을 합니다.
음, 네네.
길이가 어디까지 갈 건지.
음, 네.
그 다음에 코너가 이제 곡선벽에 들어가는데, 곡선면도 간단하게 그리고 나서 치수로 고친 다음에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치수를 이때 그리는 거죠.
아,
이 치수 그리면서 내가 벽을 정확하게 그렸는지를 확인하는 거고, 틀렸으면 벽체 클릭해서 값을 고치는 걸로 해서 수정을 하는 겁니다.
사실 곡선이 어렵잖아요.
네.
근데 바로 보이니까 좋네요.
네. 그 다음에 문도 다는데 일단 달아요. 일단 달고 필요하면 위치 같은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수정하는데, 임시 치수라는 게 뜨거든요.
조정하면서.
그러면 임시 치수에서 값을 넣어서 바로바로 고칠 수 있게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창문도 달 때 저렇게 그냥 바로 달고 위치도 바꾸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재밌는 기능 중에 하나가 이큐라는 등분하는 기능이 있어서 이큐를 하면 등분해서 창문이 배열이 되고요.
아, 일정하게.
네네네. 똑같은 값으로. 그 다음에 창문 하나 했으면 제가 다른 쪽으로 이제 복사해서 또 복사하고 수정하고 또 층간 복사해서 창문까지 어, 모델링을 하게 됩니다. 돌려보면 저렇게 뒤에까지 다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BIM의 정보라는 차원에서 가장 중요한 룸 정보를 다는 게 있는데, 저기서 그냥 텍스트를 쓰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속성 정보를 넣는 거랑 거의 같거든요.
아,
그래서 속성 정보를 입력하는 기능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바로바로 이렇게 네이밍이 되는 거네요.
네, 네이밍을 넣으면 저 속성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계속 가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까지는 그냥 모델링 했다고 한다면 저 룸 넣는 것 자체가 속성 정보를 넣는 가장 기초적인 단계이고요.
음.
나머지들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정보들이 또 있고요. 네, 이제 마지막에 이제 시트 부분인데, 시트도 이제 미리 배치를 해놨긴 했지만 모델링 되는 상태로 나오고요. 지금 나온 표가 아까 룸을 넣으면서 면적이 나온 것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아, 바로 만든 게 나, 오.
네, 여기까지가 모델링 작성하는 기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활용하는 기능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일단은 이제 레빗이라는 대표적인 툴인데 이걸 다른 형태로 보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나비속이라는 컴퓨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오.
될 수 있으면 공정별로 건축과 구조를 또는 엠이피가 있으면 엠이피로 구분해서 파일을 보내는 기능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쓰리디피로 이미 제가 공정을 구분해서 어, 나비속 파일인 엔더블유씨로 보내고 있고요.
이걸 보낸 거를 나비스를 열면 이렇게 보입니다. 옆에 보시면은 건축과 구조가 파일이 두 개가 구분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아,
이거 두 가지 가지고 이제 간섭 검토를 할 건데, 하나는 건축을 선택할 거고요. 하나는 구조를 선택해서 간섭 실행을 합니다. 저기도 조건 값이 있긴 하겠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하나 딱 돌리고 나면 저렇게 순식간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간섭 사항들이 초록색과 빨간색으로 저 리스트로 쭉 나옵니다.
아, 정보를 가지고.
컴퓨터가 알아서 예, 간섭을 체크를 하게 되죠. 그리고 보고서 형태로 볼 수 있게 돼 있어서 간단하게 에이치티엠엘 방식으로 내보내시면, 그래서 여시면 이런 식으로 리스트가 뜨고 이 안에 어, 각종 정보가 다 있거든요.
아,
심지어는 저기 아이디 값이 있어서 그 아이디 값을 가지고 레빗에서 어떤 객체가 겹쳤는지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걸로 레포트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는 이제 온라인상에 협업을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보통 씨디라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 그거를 유료 기능도 있긴 하지만 무료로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오토데스크 뷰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간단해요. 그냥 레빗 파일 여기다 올려놓기만 하면 저희가 좀 전에 만들었던 모델이 보이고요. 아까 만들었던 도면까지도 여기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걸 보고서 다른 사람들하고 협업하고 공유해서 자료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투디가 그냥 투디가 아니고요. 정보를 가지고 있는 투디라서 정보도 확인할 수 있고요. 쓰리디는 당연히 볼 수 있고 껐다 켰다 기능 다 되고요. 어, 정보들을 여기서 다 자세하게까지는 아니어도 간단하게 보고 확인하는 데는 충분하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온라인에서 협업을 할 때 쓸 수 있는 기능이고요. 길이도 잴 수 있습니다. 필요하면은 단면에 대한 부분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현장에 계신 분들이 엄청나게 좋아하는 기능입니다. 이게 공유하기 되게 좋은 게, 제가 마킹을 하고 나면 거기다가 이제 이게 뭐가 잘못됐어 라고 체크를 하고 리스트가 뜨고 거기에다가 답변을 달 수가 있고요.
아.
그런 식으로 이제 협업을 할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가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설명드렸습니다.
이렇게 BIM 직접 시연해 주시고 설명해 주셨는데 오히려 이걸 보고 나니까 과거엔 어떻는지 왜 이런 <laughs> 게 나왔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실제 현장에서 우리 종이 도면으로 투디 도면을 썼을 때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투디 도면은 태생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어요.
음,
건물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예를 들어 평면 도면 한 층에 하나씩밖에 평면도가 없잖아요. 그럼 그 사이는 보는 사람의 상상에 맡기는 거예요. 그걸 이제 보완을 하기 위해서 단면도 하고 전개도를 넣어서 하지만 실제로 그 빈 공간, 상상에 맡기는 공간들 때문에 문제가 생기게 되거든요.
그쵸.
설계를 하신 분하고 실제로 공사하시는 분 사이에 생각이 다르면 이상한 건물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도면이 앞뒤가 안 맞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평면도 하나가 기계 도면에 쓰이고 전기 도면에 쓰이고 다른 도면에 다 쓰이게 되는데 이것들이 서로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시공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설계 도면을 얼마나 잘 구현하는가가 핵심인데, 처음에 만들어진 설계 도면 자체에 문제가 있다면 공사는 당연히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투디 도면으로 공사를 할 때 생겼던 가장 큰 문제, 도면이 앞뒤가 안 맞을 수 있다, 잘못된 것도 있을 수 있다.
음.
근데 이제 BIM을 하면서 아까 강사님께서 보여주셨지만 다 이제 거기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제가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영상 보여 짧은 시간에 보여주셨는데 이만큼 빨리 쓰리디로 설계를 한다고 다른 분들이 착각을 하실까 봐서 아.
아, 아.
거기에 조금 걱정이 됩니다.
사실 저거 샘플로 보여드린 거는 한 시간 만에 모델링 하기라는 샘플 자료가 있거든요.
<laughs> 네. 음.
그거를 좀 축약해서 보여드린 거고요.
네.
또 한 시간에 될 수 있는 건 아니고, 설계하는 분들은 계획하면서 또 설계를 하는 거니까, 단지 이제 설계 도면을 만드는 과정의 시간을 좀 줄여주는 거지,
예, 그렇죠.
음.
계획의 시간은 충분하게 가져가야 되는 거.
네.
그러면은 말씀해 주신 게 도면 오류 때문에 뭐 문제가 많았었다라고 하셨는데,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사실은 BIM을 또 활용하고 또 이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분이 생각하시기에 BIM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BIM의 가장 장점은 이런 표현도 할 수 있거든요. 살아 움직이는 parametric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
음.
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투디 도면이 입면도 평면도가 각각 노는 경우가 있는데, 아까 제가 시연 보여드릴 때도 보셨지만 쓰리디로 이렇게 쫙 보면 빠진 부분 없이 다 보이거든요. 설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부분을 놓칠 수가 없거든요. 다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다 모델링을 해야 되는데, 더 중요한 거는 입면과 단면을 또는 평면을 잘라서 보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카메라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음. 아,
그래서 하나가 바뀌면 다른 것도 같이 바뀌는, 그리고 그 기반을 가지고 이제 설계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놓칠 수 없이 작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다 확인할 수 있고.
네.
저는 이제 BIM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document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문서화가 가능하다.
음.
저희는 사실 설계자도 그렇고요, 시공자도 그렇고 건축계는 다 도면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어디서든 도면을 뽑아낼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심지어는 우리가 이제 비정형 설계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비정형 설계 모델도 타 프로그램에서 만들어서 BIM으로 다시 가져오는 이유가 결국은 도면화를 위해서예요.
아.
도면이 작성이 돼야 시공자라던가 타 분야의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실제로 작업할 때 이렇게 효율적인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가요?
어, BIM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 공사할 때 도면이 천장, 만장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내가 보고 싶은 도면을 다 잘라서 볼 수 있고, 확대해 보고 싶은 부분은 다 확대해서 볼 수 있고, 도면에 잘못된 걸 미리 다 체크할 수 있고, 그래서 공사할 때는 BIM 설계로 된 현장하고 투디 도면으로 나온 설계하고는 시공 퀄리티 자체가 정말 많이 달라집니다.
어. 음. 음. 하늘과 땅 차이인가요?
네, 하늘과 땅 차이에요.
실무에서 이런 경우도 있어요. 단면을 그리는데 그리기 편한 부분을 잘라서 그리는 <laughs> BIM으로 할 때는 그런 거 고민 없이 모델링 하고 나서 내가 원하는 부분, 보고 싶은 부분 그냥 잘라서 보는 형태가 되는 거죠.
고치면 되니까. 네네네.
그래서 완전히 다른 거죠, 두 가지 경우가.
어, 이렇게 듣고 나니까 너무 좋은 툴인데요.
음.
<laughs> 최근에 BIM이 만들어 나가고 있는 변화 관련해서 주요 키워드를 좀 뽑아왔어요. 첫 번째로 공정혁신이 된다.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공정혁신 현장에서 좀 많이 느끼는 건데, 공사를 하기 전에 미리 건물을 지어볼 수 있거든요. 이게 현장에서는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게 됩니다.
음.
공사를 해놓고 잘못된 걸 알아서 뜯고 하는 게 아니고 미리 한번 비아이엠으로 지어보고 그걸 확인한 다음에 공사를 할 수 있으니까 공사 과정에서 정말 많은 것들이 단축이 되고 잘못들을 줄일 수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수량이 잘 나와요.
아.
정확하게 수량이 나오니까 자재를 시키더라도 실제 들어간 자재만큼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나비스웍스 잠깐 보여주셨지만 공정표 같은 것들도 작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사람이 일일이 바짝 가지고 이렇게 공정표를 짜던 것들이 공정별로만 BIM 할 때 잘만 나누면은 공정표도 쉽게 작성을 가능하고 수량도 정확하게 나오고 미리 공사할 때 써볼 수 있으니까 공사를 할 때 정말 많은 부분들이 바뀌었습니다.
음. 카운팅을 다. 음. 음. 두 번째 키워드는 시공 자동화가 있어요. 시공 자동화는 뭘까요? <laughs>
옛날에는 벽돌 한 장 한 장 시공을 했다고 한다면 이제는 공장에서 레고 만들듯이 어떤 모듈 단위로 만들어서 현장에서 조립하는 과정으로 본다면 결국은 공장에서 건물을 짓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공사 시간을 단축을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게 공장에서 생산을 하다 보니까 품질이 정밀하게 되는 거죠. 그거에 의해서 현장에서 나오는 오류나 문제점들이 줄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게 BIM 기술로 정확하게 설계를 하고 그거대로 공장에서 생산하고 조립하는 방식까지도 시뮬레이션해서 현장에서 조립할 수 있는 부분들을 시공 자동화의 목적으로 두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odular 주택을 하려면 BIM을 해야 돼요.
아, 오히려
<laughs> 맞습니다.
네,
또.
네네네.
왜냐하면 공장에서 만들었는데 정확하게 못 만들면 현장에서 그걸 끼워 맞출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도면 자체가 잘 나와야 되고 사전 검토가 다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BIM을 해야만 modular 주택이 가능하다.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공장 생산할 때 BIM으로 모델링 하고 나면 그 장비에 붙이면 도면 없이 바로 생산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아.
도면이라는 과정이 없어져요, 중간에. 그럼 도면은 뭐냐?
아.
현장에서 조립할 수 있는 조립 도면 정도만 있고 생산을 하기 위한 현지도라고 많이 표현하는데 그거가 없이 공장에서 바로 생산까지 할 수 있는 기능까지도 갖고 있습니다.
제가 키워드를 잘 뽑아갖고 온 것 같은데요.
<laughs> 세 번째 키워드는 예측 모델링 그리고 데이터 기반 설계, 요게 있는데요.
어, 그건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예측, 뭐 데이터 기반 중에서 사실 건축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돈이잖아요.
하, 그죠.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공사비가, 시공사 선정할 때 공사비, 공사 끝났을 때 공사비가 틀리면 안 되는데 투디로 설계를 한 경우는 공사비를 뽑아내려고 하면 또 수량 내역서를 만들고 그게 단가를 넣어서 공사비를 뽑아냈어요. 근데 BIM으로 설계를 할 때는 설계 각 단계, 기획 설계, 기본 설계, 중간 설계 각각 단계마다 공사비를 뽑아볼 수가 있어요.
아,
공사비를 미리 확인해 보면서 설계를 할 수 있다.
음, 그러면 오버될 일도 없고 내가 뭘 더 빼고 넣을지도 체크할 수 있고.
그렇죠. 음? 그렇죠.
아, 이건 나중에 싸울 일이 없겠네요. <laughs> 공사비 때문에. 그 다음으로 이거는 사실 빼놓을 수가 없는 키워드예요. 디지털 협업.
아까 사실은 시연할 때 잠깐 오토데스크 뷰어로 보여드리긴 했지만, 그 보통은 이제 공동 데이터 환경이라고 해서 씨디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종이도면으로 했을 때는 그냥 주고서 바꾸서 하다 보니까 전화로 얘기하거나 하면서 여기 바뀌었어요. 근데 여기가 어디야?
음.
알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온라인상의 BIM 데이터가 있고 거기서 체크하면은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정확하게 마킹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절대 다른 데를 볼 수가 없고 기록도 남습니다.
네네.
어디가 고쳤고 누가 고쳤고 하는 부분들이 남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BIM 협업을 할 때 온라인상에서 다 모든 사람들이 협업을 하고 최신 데이터는 항상 온라인에 있는 거. 그리고 이 디지털 협업이라는 부분이 이 정부에서 전부 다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제일 먼저 하고 있는 데가 엘에이치에서 클라우드 기반의 BIM 협업을 하려는 플랫폼이 만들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다른 기관들도 이미 하려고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협업이 잘 되다 보니까 기관에서도 그렇고 기업에서도 좀 활용을 하려고 하는 것 같네요.
네. 네네.
그래서 BIM을 도입하는 걸 문턱을 넘기만 하면 그 다음부터 많은 것들이 좋아지는데 이 문턱이 너무 높아서 가기가 어렵고, 아까 이제 강사님께서 도면 협업 얘기를 했는데 강사님이 만약에 도면 작업을 해주시고 저한테 보냈어요.
아,
작업을 하자. 그러면 한 번 왔다가 한 일주일 걸리거든요.
음.
근데 BIM은 이것을 클라우드에 올려놓고 하나를 같이 보면서 서로 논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커뮤니케이션 리소스가 정말로 줄어들어요.
시간도 줄이고 사실 정보가 휘발될 일도 없으니까 에너지도 줄어드는 거네요, 저희가.
음. 네, 맞아요.
오. 이렇게 BIM 주요 네 가지 키워드를 얘기해 주셨는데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지 사실 다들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건설인들에게 BIM 활용 팁을 알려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BIM을 설계를 하는 사람이 아니고 활용을 하는 사람이면 아까 강사님께서 설명해 주신 뷰어 있죠.
네.
그거를 쓰는 방법이라도 배워야 된다.
아,
뷰어를 쓰는 것만이라도 내가 이해를 하면 시공의 퀄리티가 정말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
음.
그래서 그 뷰어를 한번 써보기만 하면 왜 BIM이 필요한지를 바로 알 수 있게 되는데, 이걸 그냥 뷰어를 혼자 쓰지 말고 건축주하고 공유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어, 어떤 것 때문에 그럴까요?
왜냐하면 건축주는 투디 도면으로 설계할 때는 내 건물이 어떻게 지을지 몰라요.
그래서 실제 공사할 때 어떤 일들이 자주 생기냐 하면, 설계할 때는 아무 얘기 없으시다가 현장 가서 어, 이 벽이 왜 이게 있어요? 라고 하면 또 다시 해야 되잖아요.
아.
그래서 건축주한테도 공유하고 같이 작업한 작업자한테도 공유하고, 그래야지 작업자가 내가 어디 위치에 어떤 공사를 할지 미리 알고 들어갈 수 있고, 잘못돼 있으면 미리 수정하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공사를 할 때 정말 좋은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직접 비아이엠으로 설계하는 사람이 아니라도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라도 적어도 비아이엠의 개념과 BIM 뷰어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정도만 배우시면 정말 많은 것들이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
시간과 돈이 다 절약되겠는데요?
음, 맞아요.
제가 봤을 때 팁은 많은 사람들이 모델링을 예쁘게 하려고만 사실은 하고 있거든요. 실무에 도움되는 형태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기존에 이제 투디 설계하는 거하고 좀 다르게 BIM은 속성 정보 입력을 잘해야 됩니다. 만들고 나면 간섭 검토라든가 물량 산출 이런 식으로 실무에 도움되는 기능들이 있거든요. 그 기능들을 최대한 잘 활용해야 된다는 거, 그 부분들로 접근한다고 한다면 어, 여러분들 쓰시는데 효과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어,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게 비아이엠이 parametric 설계라고 했잖아요. 파라미터라는 것 자체가 매개 변수인데 그게 지금 말씀하신 속성 정보 입력, 그게 바로 매개 변수를 입력을 해줘야 결국 데이터를 활용하려면 데이터 입력이 제대로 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음. 아. 아.
그런 뜻이라서 저도 이제 동의하는 바입니다.
정보 입력을 잘해야 된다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쵸.
그러려면 사실은 실무에 쓰는 내용에 맞게 그
아.
맞아요.
정보들을 사실은 찾던 구해서 각각 넣어야 그 정보 기반으로 간섭 검토도 하고 물량 검토도 하고 심지어 도면화도 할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자동화 기능을 만들어서 쓸 수도 있는 것까지도 갈 수 있다. 근데 그 정보를 입력하는 것 자체가 실무를 알아야 정보를 넣을 수 있다라는 거죠.
아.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런 느낌이긴 한데 일단.
실은 실무를 모르면은 사실 하기 힘들어요.
<laughs> 아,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그렇죠. 실무를 모르면 사실 하기 어렵다라고 하셨는데 사실은 BIM 활용하는데 그거 시간 엄청 오래 걸릴걸? 나 현장에서 절대 못 써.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사실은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은 너무 좋은 기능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활용이 적극적으로 되기까지 어느 정도까지 노력을 해야 <laughs> 우리가 가능한가 <laughs> 궁금합니다.
우선 현장에서 활용이 잘 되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아까 이제 강사님께서 말씀한 속성 정보 있잖아요. 설계할 땐 굳이 안 넣어도 되는 속성 정보들이 있어요.
음.
근데 공사할 땐 꼭 넣어야 되는 속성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설계용 비아이엠으로 따로 작업하기도 하고 시공용 비아이엠을 따로 작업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BIM 된 설계 도면을 가지고 보시는 분들이 아, 이건 현장에서 못 써먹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이건 사실 해결해야 되는 문제이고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 BIM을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 보면 설계자분들이 공급자고 현장에서 직접 쓰시는 분들이 수요자잖아요. 그러면 현장에 쓰시는 분들 수요자들이 BIM을 활용하는 방법들을 조금 더 배우시고 더 많은 요구를 하시면 조금 더 빨리 BIM이 어, 건축 현장에 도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속성 정보가 <laughs> 정말 중요하다.
네. 사실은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협업에 대한 가장 첫 번째인데, 분야가 좀 나뉘어져 있거든요. 설계, 시공, 유지관리. 근데 시공에서 필요한 정보에 대한 부분을 알려줘야 되거든요, 사실은.
음.
또 유지관리 쪽에서도 알려줘야 되고, 건축주도 나는 이게 필요해 라는 거를 알려줘야 되는데, 사실 그런 거를 알려주지 않은 상태에서 처음 모델링을 하고 있는 설계 단계한테 왜 안 되냐고 요구를 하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은 잘 몰라요. 저도 설계를 했지만 잘 모릅니다. 근데 뭘 해야 되는지만 알려주면 하거든요. 근데 그게 사실은 지금 정부에서 지침서를 만드는 것들이 좀 더 상세해야 되긴 해야 되겠지만 지금 그런 걸 시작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야 돼, 정보는 이렇게 넣어야 돼, 그런 것들을 지침 기반으로 제도적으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고 있고요. 얘기하셨긴 하지만 사실은 하나의 모델을 다시 만드는 게 아니라 연속돼서 계속 고도화시키는 거거든요. 제가 아까 모델링 할 때도 일단 만든다, 확인한다, 수정한다. BIM은 수정해가면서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야 된다. 그리고 얘는 살아있는 데이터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한번 입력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상황이 바뀌면 정보가 바뀝니다. 설계에서는 A라는 자재를 썼지만 시공 단계에서는 B라는 자재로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살아있는 데이터 형태로 계속 정보가 바뀌어야 되는 부분들을 좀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부나 기업, 개인이 각각 해야 될 역할이 있는데, 정부는 제도적인 것들을 조금 준비를 해줘야 되는 거, 인프라, 그 다음에 이거를 할 수 있게 환경을 만들기 위한 인센티브도 좀 줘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정부가 좀 활성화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부분이 좀 있고요. 기업도 마찬가지로 현재 단순하게 BIM 외주를 주는 형태로 많이 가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직원을 교육하고 투자도 하고 장비 역량이라든가 그런 걸 통해서 기업의 가치도 많이 올라가야 되는 거죠. 특히나 국내보다는 해외가 기업 주도로 많이 BIM을 하고 있고요. 개인 입장에서는 자기 수준을 더 올리려면 당연히 능력을 키워야 되겠죠. 그것 중에 하나가 이제 BIM 능력을 좀 키워서 설계하는데, 현장에서 하는데 도움을 될 수 있는 부분들을 갖춰야 됩니다. 이 모든 게 사실은 좋은 교육을 받고 좋은 능력 향상을 가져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BIM 교육을 좀 제대로 받고 싶으신 경우에는 저희 건설기술교육원 건축 BIM 과정에서 실무 워크플로우를 그대로 구현한 체계적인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영상 보시고 비아이엠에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또 직접 활용해보고 또 써보는 기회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